그냥 살기만 하면 되는 건가? 나 먼저. 오, 작아졌어. 어? 야, 여기 TNT를 피할 데가 있나, 여기가? 오케이, 여기 혼자서. 아, 근데 침대는 반칸이라 이게 TNT 은근. 아, 잠시만. TNT가 어디 떨어질지 모르는 거잖아. 오히려 이런데 떨어질 것 같은데. 의외로 여기 있으면 안전할 것 같은데? 아, 랜덤이야? 그러면은 그냥 보고 피하자, 그냥. 그게 더 나을 듯? 빨라갖고. 아니지. 오히려 나부님은 어차피 상품을 <laughs> 안 따기 때문에 저 사람은 지금 여기서 보는 건 유튜브값밖에 없어, 저 사람은 지금. 오. 여기 TNT 하나 떨어졌으면 좋겠네, 여기. 여기 이제 다 TNT 하나 떨어져서 4명 폭사. <laughs> Hi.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야! 야! 야, 아니, 아니, 몸이 작아져서 그런가 거의 뭐 핵폭탄이네, 거의. 레전드. 아니, 그 와중에 저 사람 살았어, 혼자 저거. 뭐 하는 사람이야? 저 어떻게 살았어? 아, 여기? 야, 물은 저거 TNT가 여기 있으면 살 수도 있지 않을까? 오히려 낙사를 조심해야 돼, 이게.
5.
어?
아, 잠깐만. 일단 difficulty hard로 바꾸고.
아, TNT 데미지 높이려고 일부러.
4 3
이거 낙사 조심해야 돼.
2 1.
뭐야? 있는 거야, 지금?
폭파 투하해주세요!
400이요?
어? 와! <laughs> 아니, 그냥. <laughs> 아니, 집 한 채가 그냥 다 날라간 것 같은데?
아, 잠깐, 낙사 좀 억울한.
<laughs> 야, 이거 산 사람 있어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누구 살았냐? 아, 저 사람 살았어?
2명 살았고 해주세요.
아, 낙사 좀 억울하다. 지우.
한 분씩. 오케이, 너무 급해.
아, 뭐야, 비키세요.
다들 진정해, 진정해.
내가 언제?
나와, 나와. 서로 때리면 손해야.
<laughs>
아, 뭐야.
한 명씩 가라고, 한 명씩. 나와, 나와.
개판이구만. <laughs> 개판이야 이거.
양보해, 양보해. 양보하는 사람이 착한 거야.
전 양보했으니 착한 거예요.
한 명씩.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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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번엔 무조건 산다.
아니, 이거 숨을 곳이 별로 없는데?
야, 이게 오히려 위에 있으면 안 돼 이거.
망할.
위에가 이거 함정이야.
잠깐.
이번에 집은?
없으면 찾아라. 아, 없으면 만들어라.
차라리 여기서 피하다가 엔더진주로 낙사를 면하는 게.
아, 살던. 자,
층도 근데 한번 살펴는 보고 올까?
그래, 1층이 낙사가
이번에도 과연 몇 명이 살아남을지.
1층이
1층이 낮으니까 낙사를 피할 수 있어.
낙사 확률이 적어.
영화?
다 비슷한 생각하네.
그러니까 이거 엔더 진주로 잘 땅바닥에 쳐도 이게 낙사를 안 할 수도 있어.
이번에 약간 이게 어려워.
바로 그거야.
은근 숨을 곳이 없거든.
<laughs>
아, 엔더진주 사이에 껴버리기.
아, 말이 좀 썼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맵 밖으로 나간 건 아니지 이분? 확인을 해봐야겠네.
이거 깨면은 나간 거야.
다들 이제 몇 판 해보다 보니까 각자만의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laughs> 나는 아직 없는데 지금 아무런 노하우가?
일단 나는 엔더 진주 들고 기다려야지.
이렇게 그러면 나도 뭐 그냥 맵 탈출은 안 됩니다.
하면은 무슨 소용이야 이 TNT가.
맵 탈출은 바로 탈락입니다.
<laughs> 오히려
근데 맵 밖으로 나가는 건 안
야, 어떡?
아래에서 숨다가 TNT 터지면 한 턴 벌고.
됩니다. 근데 엔더 진주도 참고로 낙뎀이 있다는 점 조심하시고, 엔더 진주
<laughs> 야, 여기 나오면 이거 죽는 거 아니야?
그 점이 좀
쓰다가 이제 낙뎀 되면은 난이도가 하드로 바뀌어서 데미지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살 수 있어. 우리
아,
상당히 입습니다.
여기 나쁘지 않아.
망하는데?
오히려 저런 거실은 맵이 넓기 때문에
이러면은
대충
인.
바닥 쪽에 숨어야겠다.
많이 나올 거야.
숨자?
안녕, 주민!
나는
<laughs> 진짜 피곤하겠다.
사람을 때리시면 안 되죠.
옷장에
그 치킨
이거는 그 사람,
<laughs> 진짜 약간 애들이 놀아주는
이러시면 안 돼요.
근데 2층은
이거는
삼촌 느낌이네.
진짜 숨을 데가 없네. 2층이 진짜 별로야. 2층에 숨지 말자. 아,
아늑하네.
나부다, 나부.
아늑하잖아.
TNT 오기만 해 바로 튀어버릴 거야.
근데 나는 딴 데가.
그럼 저는 이분이랑 여기에 숨어야겠다. 자, 5초, 4초, 3,
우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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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2, 1.
엔더진주 딱 들어. 두 번 쓴다.
우와!
어?
아, 뭐야?
야, 이거 살았다.
아,
낙사만.
어, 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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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아버렸고. 야, 이번 좀 많이 살았다 근데.
나 샀다. 샀어.
<laughs> 아니 근데 저 사람 왜 죽었어?
우와, 나
나분이 같이 있었는데 왜 죽었어?
너무 많이 살았네. 사는 사람 한번 여기 모여주세요.
<laughs> 누구?
아니, 아이고.
죽었다. 아, 저 피크민 저 사람 2점이야?
이거 하면 안 돼.
좀 견제가 좀 되는데?
오, 고스트님 2점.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거야?
아, 왜 때려?
안 숨고 차라리 그냥 이렇게 피하는 게 더 좋을지도.
왜 저 안 때려?
아, 어.
어어.
나부시.
아,
진정해, 진정해. 빨리 가봤자 뭐 좋은 거 없어. 혼자 심심하다고.
<laughs> 아니 왜 못 들어가 이 사람들.
진정해, 둘이.
아, 나오세요.
한 명 빠져.
나오세요. 아이,
피크민 빠져. 나왔다가 다시. 오케이. 자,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크민, 어?
잠깐, 이거 기반함 좋아, 기반함.
기반함이네, 기반함.
기반함 아주 좋지. 기반함 여기는 TNT로 낙댐이 없다고.
야, 이거
좀 위에도 있다.
나가면은 안 되냐 이거? 이거 맵 걸치는 건 어때? 걸치면 메탈은 아니다.
하다가 괜히
<laughs>
사망하지 않길.
맵에 있긴 한데.
오이, 좋다.
어? 아, 이게 낙댐을 조심해야 되네.
타고 가다가 죽었나봐.
몸이 작아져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모서리에 숨어서
근데 이건 좀 맵을,
여기 좋다, 여기. 여기가 진짜 꿀자리인 것 같아.
여기에서 튀어야 돼.
야, 여기 어때 여기?
TNT 오자마자 바로 튀어.
진짜 여기 정가운데 떨어지는 것만 아니면.
이제 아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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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스폰된 거야?
나 그냥 살겠는데? 잘하면?
여기 안전한데 꽤?
어? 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라고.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야. 아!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좋아, 좋아, 좋아. 다들 들어가시고.
캐리하우.
여기 괴담이 있다.
이거는 딱 보니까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죠?
님자.
너무 꽉 막혀 있어서 위험하고.
깨리아 들어가자.
보니까 위에 뭔가 막을 게 있어야 돼. 지금 몇 번 해보니까.
깨리아에 뭐 딱히 숨을 데가 있나?
아! 여기 위에서 해야겠다.
어?
아, 자, 이거 나도 하다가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우와, 나부 죽었다!
4초! 3, 2, 1, 투하!
뭐야, 된 거야? 어?
어, 어, 어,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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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이거지, 이거지. 이게 깐트롤이지. 야, 여기만 안, 야, 나 진짜 운 좋았다, 야, 이거. 여기 있는 사람만 살았네. 여기 다 터지고. <laughs> 여기 기점으로 다 터지네.
맵 밖으로 떨어지면 사망입니다.
뭐야?
잠깐, 이거 떨어지면 바로 죽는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냐 이거?
평지다.
뭐야? 님들, 여기 위에 올라와가지고 한번 밖에 봐보삼. 진짜 떨어지면 바로
홀리 쉣.
자, 여기는 맵 밖으로 떨어지면 사망입니다.
죽잖아.
딱 아까 봤을 때 가운데가 텅 비어 있었으니까 이번에도 약간 비슷한 전략으로다가 가운데로 가자.
아, 너무 무섭잖아. 아, 나부씨 너무 무서워요.
자, 투하.
<laughs> Oh shit.
자, 계속 TNT 피하셔야 됩니다. 투하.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야.
여기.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아무도 안 죽었는데?
계속 가는 거야. 계속, 계속 피해야 돼. <laughs> 자, 이러다가 한 명 죽죠.
아, 잠깐.
낙뎀으로.
쉣.
낙사로 죽으면 끝입니다. 자, 투하. 야, 잠깐만. 오!
오늘은 살짝 살짝.
예전.